유월 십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십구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어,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을 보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숲도 봐야 되고 나무도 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자, 숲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자, 어제 큐티 본문 이십이 절을 지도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 일행이 가이사랴에 상륙을 했대요. 자, 그리고 안디옥으로 내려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엇을 의미할까요? 십팔 장 이십이 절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이 차 전도여행 마지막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 전도여행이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제 끝이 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얼마 있다가 떠났다라고 돼 있죠. 안디옥 교회를 떠난 겁니다. 안디옥 교회가 전도여행의 본거지였거든요. 본부였습니다. 여기를 떠난 거니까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삼 차 전도여행이 시작이 된 겁니다. 자, 이 차와 삼 차 전도여행, 여기 이 차고 이게 삼 차 전도여행인데요. 자, 이 둘을 엮어볼게요. 이 둘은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십육 장 육 절로 가볼게요. 자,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이 차 전도여행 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주 목적지는 아시아 지역이었습니다. 아시아라고 하면 지금의 아시아가 아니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있는 이쪽 지역입니다. 에베소가 있는 이쪽 지역이에요. 여기가 주 목적지였는데 십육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성령께서 두 번이나 막으세요. 그리고 밀리고 밀려서 드로아 지역으로 갔는데 이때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해서 계획과 다르게 바울 일행은 유럽 대륙으로 넘어가죠. 여기가 이제 마게도냐 지역이거든요. 자, 그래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차 전도여행에서 이 지역에서 교회를 세우고 에베소 들렸다가 가이사랴로 해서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끝이 나는데요. 자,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이 차 전도여행 복귀하면서 있었던 내용을 좀 훑어볼게요. 자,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이제 수리아로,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고자 하는 겁니다. 복귀하려고 하는 거죠. 이때 누가 옆에 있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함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바울은 어디에 있냐면 십팔 절 후반부에 보면 겐그레아, 고린도 지역에 있습니다. 고린도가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바울이 만난 곳이거든요. 자, 이들을 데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에베소에 옵니다. 바다 건너 에베소에 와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들을 거기에 머물게 하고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니까 에베소 사람들이 바울에게 더 오래 있기를 청하지만 바울이 안 돼, 허락하지 않고 이십일 절에서 작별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겠다라고 하고 그리고 안디옥 교회로 복귀를 합니다. 자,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배운 게 뭐죠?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려고 했는데 막혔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나는 올 수 없다. 그것을 배웠기 때문에 염두에 둔 지역이지만 이 지역에 들려서 이 지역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이면 올게라고 말하면서 자기는 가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여기에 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 사실 사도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 때 일단 인간적으로 생각해둔 지역이 에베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부를 여기다 두고 나중에 오겠다고, 물론 하나님이 막으시면 올 수 없겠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삼 차 전도여행 때 사도 바울이 주로 염두에 둔 지역은 바로 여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 삼 차 전도여행 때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가지 않았어요. 물론 이 차 전도여행 때는 들렸지만 아직 삼 차 여행 때는 가지 않았는데, 자, 이십삼 절에 보면 삼 차 전도여행을 출발하다가 출발하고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했죠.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은 이쪽입니다. 아직 바울이 삼 차 여행 때 에베소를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냐면 알렉산드리아 출신 유대인 아볼로를 보냅니다. 자, 근데 그가 누구인가? 일단 유대인이고요. 그에 대해서 성경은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언변이 좋고, 단순히 말을 잘한다는 게 아니라 헬라어를 풀어보면 학식이 뛰어나다라는 뜻이거든요. 학식이 뛰어나고 성경에 능통하고 이십오 절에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에베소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쳐요. 그러니까 바울이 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아볼로를 보낸 거죠. 그런데 그에게 한 가지 단점이 있으니 이십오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요한의 세례만 안 돼요. 자, 그러면 요한의 세례만 아는 아볼로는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아볼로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 왜 요한의 세례만 아는가? 이런 뜻입니다. 그가 예수의 생애와 가르침은 알았지만 예수의 죽음과 부활, 성령 강림과 그에 관한 가르침까지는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쪽짜리 그리스도인인 거죠. 야, 그러면 이런 사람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조재천 신학학 교수님이 이렇게 설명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볼로가 요한의 세례만 알면서도 예수를 가르칠 수 있었던 건 당시 특수한 역사적 정황 속에서 가능했다. 자, 이 상황 속에서 이제 이 아볼로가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는데, 자, 그런데 그 요한의 세례만 아는 반쪽짜리 아볼로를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냐면 에베소에 미리 보낸 브리스길라와 아볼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채우십니다. 자, 그 내용이 이제 이십육 절에 나와요. 자, 그가 회당에서, 여기서 그는 아볼로죠. 아볼로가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자 요한의 세례만 아니까 부족하잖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릅니다. 자, 그래서 아볼로가 풍성하게 채워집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바울의 든든한 동역자인 유대 그리스도인이에요. 자, 그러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어떻게 회심을 한 걸까요? 자, 로마서에서는 이제 브리스가라고도 하니까 제가 이제 브리스가라고 적어놓은 건데, 이 브리스가 부부는 자, 십팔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십팔 장 이 절에 보면 일 절부터 볼게요. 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 폰투스, 터키에 있는 폰투스라는 지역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원래 로마에 있었어요. 로마에서 회심을 한 겁니다.
어떻게 회심을 했냐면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에서 회심한 게 아니라 이미 로마에서 회심을 한 거예요. 그렇게 회심한 그리스도인 이 부부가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난 건데, 자, 그러면 이 부부는 어떻게 회심한 걸까? 자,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을 볼게요. 이 장 십 절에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때 로마에서 온 디아스포라 유대인이 있잖아요. 자, 이들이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믿고 다시 고향 로마로 돌아가서 로마 교회를 세운 겁니다. 로마 교회의 기원이 그런 거거든요. 그렇게 세워진 로마 교회를 통해서 브리스가 부부가 예수를 믿고 글라우디오 황제의 로마 유대인 추방령 때문에 고린도에 와서 바울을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에베소에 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브리스길라 부부를 통해서 에베소를 견고하게 하고 또 아볼로가 감으로써 아볼로도 견고해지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금 바울이 오기 전에 새로운 일을 행하시면서 사람을 세우시고 교회를 든든하게 밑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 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여러분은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자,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조금 더 보면 지금 이렇게 아볼로가 브리스가 부부를 통해서 세워졌어요. 자, 그리고 에베소에서 지금 어디로 가고자 하냐면 바다 건너 아가야. 아가야는 고린도와 에덴이 있는 그 주입니다. 그러니까 아가야는 주고요. 고린도와 아덴은 도시예요. 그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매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여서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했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아가야에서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줍니다. 그리고 아가야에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 아볼로가 힘있게 사역을 합니다. 여러분, 이십칠 절은요, 멋진 파송 장면입니다. 견고하게 세워진 아볼로가 아가야로 가려고 하니까, 견고하게 세워졌으니까 에베소에서 붙잡을 수 있는데 가려고 해요. 이때 막는 것이 아니라 멋지게 편지까지 써서 파송해 줍니다. 그렇게 파송받은 아볼로가 고린도에서, 아가야에서 힘있게 사역을 해요. 어, 고린도 전서에 보면 아볼로 파가, 아볼로 파가 하나 생성됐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아볼로가 아가야에 있는 고린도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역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적어놨죠. 아볼로가 이십팔 절의 표현대로 힘있게 사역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십칠 절에 나오는 에베소 공동체의 든든한 파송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공동체의 지지였던 거죠. 개척교회 이야기와 조금 연결을 해보자면, 어, 저는 이 시대에도 개척교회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개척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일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개척교회를 세운다는 것이 너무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필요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는 기존에 있는 교회들이 든든하게 지원하고 파송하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야지만이 이 시대에 필요한 개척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저도 저희 교회도 아직 미진하지만 개척교회 목회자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돕고 그들이 아볼로처럼 새로운 지역에서 힘있게 사역할 수 있도록 돕는, 혼자 할 수 없거든요. 공동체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런 일을 하고 싶은 소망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이제 그 내용이 생각이 나서 언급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십구 장으로 가볼게요. 자, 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자, 아볼로가 지금 아가야 지역의 고린도에 갔어요. 그때 이제 드디어 바울이 에베소로 옵니다. 그런데 이 차 전도 여행 때와 다르게 하나님이 막으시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도착을 해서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묻자 안수함에 에베소 사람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는데, 어, 십구 장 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되어 있죠? 제가 읽어볼까요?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묻자 성령을 받았는데요. 어, 이걸 가지고, 어, 예전에 이제 이런 그 은사 집회들이 많았어요. 이제 은사 집회 주제, 성령을 받았느냐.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면 이 차 성령 축복이 임한다라고 하면서 이 구절을 많이 내세웠는데요. 이 구절은 그렇게 이해하면 안 되고요. 여기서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예루살렘 교인들이 성령 받은 것처럼 에베소 형제들도 하나님께서 받음으로 주 안에서 같은 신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오늘날에도 두 차례로 성령이 임한다라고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예전에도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이 정도 설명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이제 정리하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나요? 자, 이 차 전도여행 때 하나님께서 바울의 여정을 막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막혔지만 성령의 인도로 유럽에 가서 뜻하지 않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루디아를 만나고 유럽의 첫 교회인 빌립보 교회가 개척이 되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뭘 알 수 있죠? 내 계획은 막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막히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경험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개척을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개척교회를 섬기면서도 그렇고 제 계획이 막힐 때가 있어요. 막막하죠. 근데 그 계획이 막히는데 나중에 보면 하나님의 계획은 막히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웠던 A라는 계획이 틀어지는데 하나님은 전혀 새로운 B라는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물론 내 계획이 막히면 힘들죠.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막히지 않습니다. 제가 짧은 한 간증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블로그에다도 적어놨지만 저희 교회에 이제 한 청년이 왔는데요. 저는 그 청년이 몇 번 오고 안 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계속 와서 어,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어, 소그룹도 하고 얼굴 표정도 달라지고, 그리고 최근에 그 부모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 아이가 은혜라는 말을 하는 아이가 아닌데 이 아이의 입에서 드디어 은혜라는 말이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라는 고백을 한대요. 그래서 어, 이 부모님이 너무나도 이렇게 감사하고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을 제가 봤는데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사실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통해서 그렇게 일하실 거라고 저는 정말 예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아이는 진짜 몇 번 오다 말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제 예상과 다르게 그 아이가 반응하는 것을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이 신기하구나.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하나님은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제가 절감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다가 이렇게 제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적어놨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찬양이 수많은 무리를 줄지어 예수 이름 높이세라는 찬양인데요. 그 찬양의 이 절 가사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삶의 소망이 끊어질 때. 얼마나 힘들어요. 우리 계획이 실패하고 소망이 끊어지는 상황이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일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계획이 실패해서 삶의 소망이 끊어져서 힘드십니까? 저도 이렇게 설교하지만 이런 일이 생기면 힘들고 좌절하고 무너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눈을 들어 우리의 계획과 다르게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계획을 넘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계획이 막혀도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달라고 우리의 막막한 삶을 맡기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엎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계획은 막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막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우리 삶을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